오늘 대회에 나온 최고령 선수인 것 같은데요.
아,
오현철 선수가 85년생입니다.
초등학교 때 태권도 1년 한 거 말고는 없네요.
그러네요. 야,
나이 차이가 거의 8살 차이 납니다.
그쵸.
네. 저랑 저 막내 동생이랑 나이 차이가 비슷하네요.
아, 진짜요? 누가 더 강합니까?
아, 저희 막내 동생이 더 셉니다. <laughs> 솔직합니다, 진짜.
<laughs> 그러네요, 진짜.
어릴 때는 좀 많이 제가 좀 했는데 지금은 이제 크니까 확실히 웰라운드로 많이 바뀌어서
아, 예.
12월 7일 날 제복이 시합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기대됩니다. 세컨 가십니까?
아, 네, 세컨 갑니다. 네.
아,
이번에 또 의전하러 가야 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두 선수 다 코너로 안 가는 게 빨리 싸우고 싶어가지고 지금. <laughs> 네. 시작합니다.
어,
자, 40대 오현철 선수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불혹의 나이를 보여주시기
어,
그러니까요.
네. 오, 좋습니다. 오,
오, 바디
오,
킥 교환.
카프킥.
오, 위아래로 띄워주고.
오, 좋습니다. 오,
턱이 살짝 좀 들리네요.
네.
40대는 강하다.
그러니까요.
네. 오, 좋습니다.
야, 12시까지.
카프킥 계속 심어주고 있어요.
네, 많이 들어왔어요. 자, 페인트 싸움 들어갈랑 말랑. 좁힙니다.
어이, 그렇죠.
수준이 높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태권도 1년이나. 네.
페이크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어,
저런 거 좋죠. 네, 거의 위아래 섞어주면서 주먹을 같이 넣어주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킥 다음에 바로.
거리 싸움이 프로 선수들 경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짜 동작도 되게 잘 깔아주고 있고요.
그렇죠. 위아래 섞어, 아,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어이,
바디도 잘 섞어주는데요.
어,
들어갑니다.
어이, 좋죠. 어이, 그렇죠.
자, 칼 뽑아보나요?
40대는 강하다.
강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저 때는 떨어지고 빠방 치고 붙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다시 붙고,
자, 더티 복싱으로 가는데요.
어우, 좋아요. 주먹이 좀 묵직합니다.
1라운드 끝납니다.
어우,
자, 일단 태권도 1년은 뻥인 걸로.
태권도 한 4, 5년 정도 더 한 것 같습니다.
아니, 태권도에서 바디 안면 섞어주는 펀치를 배우진 않잖아요, 사실.
네. 아, 그렇죠.
콤비네이션을. <laughs> 네.
<laughs>
양쪽 세컨들의 지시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항상 중요한 거지만 세컨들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네.
제가 또 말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laughs> 많이 혼났는데 세컨 말을 진짜 잘 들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근데 그게 선수분들이 이제 저한테도 얘기 많이 해주시는 게 사실 경기가 시작하면 워낙 정신이 없으니까 들려도 이행하기가 참 쉽지 않다고.
네. 네. 아, 근데 저는 보면서 듣고 이것 때문에 많이 혼났습니다.
네.
진짜.
<laughs> 자, 어쨌든 네, 2라운드 시작했고요. 오, 오른손.
오,
어, 좋죠. 방금.
네, 도는 방향으로 쫓아갑니다.
네.
자, 압박 늦추지 않고 있는 오현철.
그렇죠. 차라리 저렇게 압박하면서 그냥 들소 사냥하듯이 그렇게 하면 엄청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주먹의 무게감은 오현철 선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네. 네.
그러니까요. 계속 쫓아가요.
거리감은 김승규 선수가 더 좋았는데,
네, 근데 지금은 좀 따라잡혔고요. 자, 잡고 때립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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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분리됩니다. 자, 잽.
그렇죠.
어퍼.
주먹이 묵직합니다.
아, 정타가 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카프 좋았고요.
네.
저렇게 뒤로 물려나는 것보다 계속 치고 들어가는 게 더 엄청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쓱박.
차례 몰고. 그렇죠. 그렇죠.
들어갑니다.
거리감은 김승규 선수가 더 좋은데 주먹이 오현철 선수가 더 묵직합니다.
네, 그 묵직한 주먹을 앞세우면서 거리를 계속 뚫고 있고요.
여기서 하나 넘겨주면 두 선수 모두에게 좀 클 텐데요.
넘어가죠.
말끝나기가 무섭게 사이드 점유합니다.
네.
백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왼팔 잡혔고.
허리 싸잡고 해주는 게 좋을 텐데
아, 지금 빵글러브 때문에 빠지기가 좀 힘듭니다.
아, 그쵸.
네, 딱 잡혀가지고.
무릎 꿇고 상대방 다리 쪽으로 따라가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키락 주문이 나왔는데,
그래서 아랫배만 조금 아랫배만 밀면은 팔꿈치가 약간 암바식으로 네, 될 것 같거든요, 지금.
그쵸, 그쵸.
그냥 차라리 저래 자꾸 때리는 게, 아, 그렇죠.
네.
아, 역시 40대는 강한 것 같습니다.
일단, 아. 근데 40대여서 강한 게 아니라 오현철 선수가 그냥 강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40대 이렇게 도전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요.
멋있네요.
아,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 다 하얗게 불태운 만큼 숨을 거칠게 쉬고 있습니다. 자, 공식 판정 집계가 완료됐고요.
판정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코너 오현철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역시 그냥 사람 자체가 강했다는 거를 네, 증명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대단하시네요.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신 게 티가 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아, 숨도 많이 안 헐떡이고, 네, 진짜 운동을 열심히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분위기 좋아요.
아, 역시.
관장님보다도 더 형님이신데요.
아, 그쵸. 자, 세컨 타임. 자, 이어서 준비되는 경기는 78번.